Red white 3쿼터. 첫 슛! Wow. 아우, 블락. 농구 좀 했어요? <laughs> 어.
우리 계속 게스트 불러가지고 했는데.
아, 진짜?
아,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라도 해야 되나?
오늘 안 한대요.
아, 안 해.
네. 이거 막 1쿼터 때 안 해가지고 2쿼터 때 하면 좀 이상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긴 하죠.
어.
태영이 파울, 태영이.
태영, 이 파울 적어줄래요, 이거? 그, 태영, 파울. 네, 서태영. 이거 팀 파울도 해야 3쿼터. 3쿼터, 3쿼터.
아, 레드가 이기네. 아, 근데 레드가 공격력이 좋네.
오늘 약간 잘 나왔어, 멤버가.
저기 새로 오신 분 잘하더라고요. 23번.
네.
네.
오, 한 번 더!
아, 원래 하시던 분이 아니죠?
처음 온 것 같아, 이번에. 어. 핏이 좋아. 태영이!
과연.
에이.
와우.
3점, 3점.
저런 패스 처음 받아봤어요. <laughs> 오, 스틸, 스틸, 스틸. 배승우 형 스틸. 오, 스핀 무브.
와.
오.
오.
한 번 더. 아, 까비.
아비.
준석이 파울, 준석이 파울. 흰색 화이트. 화이트 준석이 파울. 좋아. 오! 서울 사람이에요?
네?
서울 쪽이에요, 원래? 본가가?
본가요? 아, 본가는 서울인데 지금 다 가족들이 지방에 있어가지고
아, 그럼 내려갔겠네?
오늘 가려고요.
응. 아, 오늘 올라왔어요?
아, 오늘 가려고요.
아, 오늘 가려고?
계속 중국 여행 갔다 와가지고.
아, 못 갔어서? 중국?
응.
어, 중국 어디요?
칭다오.
칭다오? 저 다음 달에 상해 가는데.
아, 진짜요?
응.
상해 좋죠. 상해 한 두 번 갔었는데.
여행으로?
네.
어.
현금 절 뽑지 말고 그냥 다 알리페이로 하면 돼요.
응. 알리페이도 한다면서.
현금은 안 받아요.
어, 그러니까.
아예 안 받아요. 카드도 안 받고.
거의, 그, 예전에 한번 갔어요.
아, 그래요?
네, 기대하고 있어.
오.
아우.
힘이 넘쳐나.
힘이 넘친다.
<laughs> 힘이 넘쳐나.
상해 몇 박 며칠로 가요?
10일?
10일?
10일 정도?
엄청 오래 가네요?
회사 출장 겸 남아서 여행 가려고.
아, 일도 하고.
끝나고 이제 남아서 디즈니랜드 한번 가고 마라샹궈 하나 먹어야지.
아하.
양꼬치랑.
상해 갔을 때 그 옆에 그 약간 중국의 베니스로 유명한 데 하나 있는데 거기도 한번 놀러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중국의 베니스?
네, 그냥 상해 주변에 그냥 근교 여행하기 좋은 곳.
응, 응, 음.
와우.
타임아웃. 오! 나이스.
참.
네. 비등비등해 지금.
오.
어우.
빡세다, 빡세다.
어우.
아.
아, 수비 좋았다.
와우. 와.
오, 박스 해야지, 박스.
와.
박스 해야 돼요, 박스.
제 팔이 길으십니다.
<laughs>
아하.
에이. 잘 뛰는 사람이 약간 많아.
오.
파울?
누구 파울인가? 누구 파울이라고요?
파울이면은 그냥 찍어서 해야 돼요. 현우, 현우. 승우.
승우 형이야, 현우 형이야, 승우 형이야, 현우 형이야.
아, 괜찮아.
승우 형.
오우씨. 오, 패스, 와!
힘이 넘치네.
너무, 너무 세. 어깨에 힘이 들어갔어.
아.
3점? 어우.
어우. 와, 오늘 국리 쩐다.
아, 이거 하나 넣으면 좋을 텐데. 하나 넣고 4쿼터 기분 좋게 출발하고.
어우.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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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이거 파울이지.
빨리 빨리 빨리. 5초요, 5초.
오, 좋았다.
야.